こんにちは、今日はいかがですか? 자, 오늘은 みんなすべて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みんなすべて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자, みんな 다개자가 사용이 됩니다. 모두, 전부의 의미입니다. 같은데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집합, 특정한 공통점을 가진 특정 그룹, 집단에 속한 개개의 모임, 사람을 이야기한다. 반 친구들, 회사 친구들, 커뮤니티 안에 일반적인 사람을 가리킵니다. 이렇게 포인트를 두시면 되겠습니다. すべて. 온전전자에 포인트를 두세요. 전부, 일체, 전체, 모두는 모두이지만 일체, 전체를 이야기한다. 인간을 포함한 모든 것, 개념, 일, 현상, 광범위합니다. 무한, 한계가 없는 그런 집합을 이야기합니다. 특정 범위 내 모든 것, 일, 무한한 전체, 전체라는 것에 포인트를 좀 두세요. 한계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 집합에 포인트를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문을 보시면은 또 아실 거예요. 자, 앞으로 어디가 좋을지 모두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라는 문장입니다. 先はどこが良いかみんなの意見を聞かせてください。先はどこが良いかみんなの意見を聞かせてください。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의 의견에서 사람을 칭하고 있습니다. 자, 학교 모두가 운동회를 즐겼다. 누가? 집단을 이야기하고 있죠. 학교의 사람들 모두가 학교의 그 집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운동회를 즐겼다. 学校のみんなが運動会を楽しんだ。学校のみんなが運動会を楽しんだ. 그렇죠? 저 사람을 칭하고 있습니다. 단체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험 범위는 텍스트의 전부입니다. 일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試験範囲はテストのすべてです。試験範囲はテストのすべてです。 그렇죠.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전부, 총체, 그죠? 그래서 텍스트의 전부를 이야기한다라는 의미. 나의 지금까지의 삶의 모든 것이 이 작품에 담겨 있습니다. 사람이 얘기한 것이 아니죠. 모든 것, 모든 것, 모든 나의 그 인생의 작품이 담겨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私のこれまでの人生のすべてがこの作品に込められています。私のこれまでの人生のすべてがこの作品に込められています。 그렇죠? 여기서는 이제 전부 나의 삶의 이 모든 것, 총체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すべて는 전체, 예, 그래서 모든 광범위합니다. 한계가 없는 어떤 집합, 무한한 존재를 이야기하고, 민나는 사람으로 단체, 사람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크게 구분을 하시고 영화를 보시면서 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많은 문장을 접하는 것이 가장 지름길입니다. 좀 지금 뉘앙스를 여태까지 제가 제시를 하고 있는데 한 문장으로도 좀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 문장을 접하고 또 많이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한번 말을 해보는 것이 가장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화 보시면서 많이 또 체크를 좀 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ではまた。